아직은 인지도가 낮아서 많이 저렴한, 그러면서도 맛은 최상급 횟감에 견줄 만한 새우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알려지면 비싸질까봐. 하지만 좋은 건 농가 먹어야죠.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새우는, 요즘 제가 새우를 좀 많이 하죠. 왜냐면 새우는 가을이 계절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특히나 저렴하면서 맛있는 새우예요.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으짜! 참고로 이거 횟감용입니다. 오늘 도착을 했고 어제 잡힌 거 바로 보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바로 달마새우가 되겠습니다. 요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전 국민으로 따졌을 때는 한 90% 이상은 모르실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특이한 거 있습니다. <laughs> 앞에 보이시나요? 보통 새우 하면 뿔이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뿔이 약간 닭벼슬 마냥 짤뚱합니다. 대신에 요거 보이세요? 주둥이? 대롱 같은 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그래서 얘 이름이 뭐냐면 대롱 수염새우가 표준명이고, 보통은 달마새우라고 달달해서 맛이, 그래서 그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보통 요 달마새우의 주산지는 거문도, 여수입니다. 행정구역상은 여수인데 여수는 사실 판매지고요. 잡히는 조업구역은 거문도 옆에 또 백도라고 아주 먼 섬이 있고요. 혹은 백도에서 제주도 그 사이에 아주 남쪽 먼 바다죠. 100m 정도 되는 깊은 수심 진흙바닥에 서식을 합니다. 이게 사실 연중 나긴 하는데 지금이 철입니다. 그러니까 연중 급냉에서 택배로 발송되곤 하나 한 번도 안 얼린 요 횟감용 생물은요, 한 9월부터 시작해서 초겨울까지 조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와, 마리수가 너무 많아서 셀 수는 없습니다. 참고로 제가 구매한 가격은 2kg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2kg가 32,000원입니다. 믿어지시나요? 이렇게 해서 남지 않을 것 같은데? 보통 요 달마새우 자체가요, 도감에는 요 몸체만 10cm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와우. 예, 전반적으로 씨가 다 큰데? 근데 이걸 어떻게 32,000원에 팔지? 사장님이 너무 이게 밑지는 장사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게다가 제가 이걸 어떻게 인터넷으로 알아말함 해서 전화번호 어떻게 알아내 갖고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이렇게 받아주시면서도 10분 동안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문자로 또 보내주셨어요. 자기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또 이렇게 구매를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분이 통화하면서 저를 알아챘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솔직히 좀 감동을 받아서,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어디라고 홍보를 직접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만, 제가 구매한 곳은 여수 쪽입니다. 검은땡 수산이니까 참고만 해주십시오. 자, 이제 달마새우, 이거는 무조건 자연산밖에 없습니다. 인터넷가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지금 생물 시즌이니까 생물 1kg이 32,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거 택배비 제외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보통은 급냉으로 판매가 될 텐데 여기 또 다른 사이트 보니까 급냉이 500g이에요. 13,600원. 생물보다는 살짝 저렴한 편이고, 그리고 손질된 것도 팝니다. 이건 아예 횟감으로 손질돼서 순살만 파는 건데 이게 200g에 20,000원입니다. 살아있는 거를 받기는 힘듭니다. 그물로 잡은 거라서. 그래서 흰다리 새우 살아있는 거 킬로그램당 25,000원, 뭐 30,000원 이런데 그거보다는 조금 저렴한 느낌이긴 한데 맛은 그 이상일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먹어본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은, 참고로 전 처음 먹어보는데 단새우 있죠? 일식집에서 많이 쓰는 그 북쪽 분홍새우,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하다고 해요. 그 달달해서. 근데 그거보다 살이 좀 더 통통하다고 합니다. 왜 단새우는 약간 길쭉하고 살이 약간 얄쌍하잖아요. 통통한 단새우 버전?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회로 드셔야 한다고 하네요. 회가 아니면 새우장 담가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고. 또 있습니까? 아우, 아우, 아, 죽겠다. 저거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용기. 근데 무거운데 어때요? 뭡니까? <laughs> 그 느낌이 그렇다니까. 이게 사장님이 하나하나 자기한테 이제 걸려오는 전화나 주문에 대해서 뭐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분 같아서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진짜. 이런 분들은. 예, 너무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맛을 또 한번 봐야겠죠. 일단 회부터 가겠습니다. 지금 얘도 보니까 알을 뺀 것 같아요. 일단은 껍질을 이렇게 되게 잘 까져요. 싹 돌려갖고 다리까지 잡고 빼면은 끝. 되게 잘 까지는데 와, 느낌이 단새우랑 비슷하네요, 진짜. 근데 단새우보다 조금 더 통통한 버전이에요. 그리고 얘네는 요 창자를 제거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약간 노란 거 보이죠? 찔러볼게요. 어디 찌르냐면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끝에 약간 중간보다 약간 위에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보통 새우는 이게 없는데 얘는 노란 게 있거든요. 이게 알인 것 같아요. 지금 산란기라 알을 딱 제끼면 여기 검은 게 여기에 이제 창자. 횟감으로는 창자를 빼는 게 좋은데 알은 선택하십시오. 이게 싱싱한 거 먹을 수 있으니까 좀 찝찝하다 싶으신 분들은 알은 뭐 빼시고, 횟감을 제가 손질을 다 했고 요거는 이제 맛배기로 튀겨 먹으려고. 튀겼을 때 또 맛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자, 자연산 새우회 비브리오 패혈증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 수돗물이나 정수기물이 좋습니다. 정수기물에 얼음만 타서 이렇게 하시면은 비브리오군 균 같은 경우는 바다에서 서식하는 해수성 박테리아거든요. 그 같은 경우는요, 요 담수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사실상 소독 효과가 있다고 봐도 됩니다. 차가운 물에 담가 놓으면 탱글탱글해지고 살짝 소독도 되고, 하지만 오래 담가두면요 맛이 빠지기 때문에 아주 1분 이내로 끝내는 게 좋겠죠. 탱글탱글 맛있겠다. 한 번 더.
돌돌마리 김밥, 돌돌마리 달마새우.
아, 전 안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초심을 잃었다고 해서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냥 드셔도 되는데 차갑게 여기다가 김밥을 올려요. 이렇게. 와, 이거를 어디서 먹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와사비, 자, 이 생와사비 준비를 했어요.
자, 달마새우 회를 떴는데 겉모습은 진짜 영락없는 단새우입니다. 근데 단새우 치고는 되게 통통해 보여요. 그리고 단새우랑 아마 이용이 같을 거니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같이 따라오는 애들 있죠. 성게알. 이것도 제가 오늘 새벽에 노량진에서 사왔습니다. 이쪽은 캐나다산 성게소 A급이랑 B급이 있는데 A급입니다. 이거는 좀 비싸요. 이게 100g인데 한 28,000원인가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국산 보라성게 100g당 한 만원대 중반인가 그럴 거예요. 10,000원 이상 차이가 나요. 그 다음에 연어 준비하고, 이건 약간 뻣뻣한 일식용 막기 많은 느낌 있죠. 이렇게 다 갖추고 먹기가 사실은 힘들 거예요. 힘든데 뭐 이왕 먹는 거 다 갖춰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리고 이쪽은 제가 튀김용으로 해놨는데 간단하게 밑간만 살짝 해놓을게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기 좀 아까운데 너무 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사케, 청주, 소주는 좀 강한 것 같고, 그리고 맥주, 와인 중에서 샴페인 같아죠. 근데 오늘은 와인이 아니라 맥주를 준비했습니다. 처음 보는 맥주인데 옥토버 페스트 바이젠, 처음 보는 맥주인데 국산이라네요. 네, 이 정도만 하고요. 야, 이거 목말라서 그런가? 되게 맛있네요. 일단은 자, 이거 와사비 올리고 발라줄게요. 골고루. 이거 젓가락이 아니라 손으로 먹을게요. 그냥 싹 이렇게 들어가서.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달마새우, 수염 빨대, 아니, 수염 대롱새우. 어떻게 같은 새우인데 지난번에 먹었던 그 자연산 홍대새우 굉장히 막 탱글탱글한데, 얘도 물론 하루 지나서 숙성이 됐겠지만은 찹쌀풀을 먹인 듯한 그런 농도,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사전적 의미로는 그걸 가지고 녹진하다고 하더라고요. 찹쌀풀 같은 약간 끈끈한 느낌. 근데 다네요. 단새우랑 비교했을 때 저는 이렇게 따로따로 먹어서는 차이를 거의 못 느끼겠어요. 근데요 여러분, 단새우는 이 정도 횟감이 되려면 굉장히 비싸거든요. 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은 이게 가성비가 아니죠. 거의 거저 먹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거 한번 싸 먹어볼까요? 네, 간장에 한번 싹 담그고요. 이거 통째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꼬리는 눌러서 살을 이렇게 쏙 이렇게 빼주고요. 이렇게 캐나다산 성게소, 와, 이렇게 더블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150g인데 15,000원인가 18,000원인가? 하여튼 비싸요. 하하, 이거 참 다 좋은데 성게소 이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쿰쿰하지? 소금 살짝.
별론데? 알겠습니다. 일단 국산도 한 개 먹어볼게요. 지금 <laughs> 순서가 되게 죽밥죽인데 밥이 뜨거울 때 밥을 섞어야 돼서
저를 공깃밥 한 공기니까 소주잔을 반잔. 소금을 하나, 둘, 셋.
설탕 안 넣어도 됩니다. 여기서는. 요건 요 상태로 좀 두고요. 요 국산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국산 보라성게. 요것도 소금만 살짝. 국산이 훨씬 맛있어. 쿰쿰하거나 비린내가 전혀 없거든요. 그럼 이것만 사볼 거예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 김에다가 꿀꿀 눌러서 분리를 하고요. 예, 두 덩어리 갈게요. 아, 너무 <laughs> 럭셔리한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laughs> 맛있네. 성게알이 맛있으니까 맛있는 거예요. 이게 성게알이 쿰쿰하고 약간 궁창 냄새 나면은 다 죽이는 거거든요. 다 같이 죽자예요. 이거 다 같이 죽자. 근데 아, 캐나다산 이거는 비싸게 줬는데 아쉽네요. 튀김가루를
하나, 둘, 셋. 아, 너무 많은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네. 물 좀 따로 주세요. <laughs> 자, 이 정도. 묵은 대로 한번 해보죠, 한번. 여기에다가 살짝 뿌려줄게요. 튀김옷을 다시 한번 여기 잘 튀김옷이 붙으라고. 하나만 튀겨볼게요. 일단 담가서. 자, 갑니다. 하나만 튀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30초 튀겼습니다. 바로 건질게요. 그냥 새우 자체인데. 자, 요거 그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레몬 건조 살짝 이렇게 해서 방금 튀긴 거 찍어서 속안이 촉촉해요. 역시 갓 튀긴 게 최고야. 맛있는데 튀김은 조금만 더 할게요. 야, 조금 이제 걸쭉해졌죠? 자, 이렇게 싹.
우와.
아까 방금 먹어보니까 얘는 새우살이 튀겼는데 그게 줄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단새우는 사실 구워 먹지는 않잖아요. 왜냐면 얘는 굽거나 튀기면 살이 좀 쪼그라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그대로 있네요. 통통한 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김 나오는데요?
녹아 녹아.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뭐냐 이거 도대체.
제 생각에 이런 거 사가지고 막 접시에 올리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씩 튀겨 먹읍시다. 네, 튀김 샤브샤브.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회도 좋은데 튀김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가져왔어요. 맛있지?
간이 살짝 더 넣으면
그러네.
의도한 거 아니에요, 혹시?
<laughs> 죄송합니다. 남은 걸로 이렇게 살짝. 와, 이건 진짜 이런 거를 팔면은 얼마에 받아야 될까요? 살이 되게 보드라워요. 약간의 그 주시함도 있고. 아, 맛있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laughs> 대롱수염새우. 깊은 곳에서 사는 새우치고 맛없는 새우를 못 봤는데 얘는 좀 생소했어요. 전부터 이제 제가 알고는 있었는데 먹어본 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주로 회로 먹고 튀김이나 구이는 잘 안 먹는다고 하니까 기대를 하진 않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아, 이거 진짜 맛있네요. 특히나 한 번도 냉동을 하지 않은 생물이라서 더 맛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새우 콘텐츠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가을이다 보니까 평소에 먹는 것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새우가 있구나라는 것을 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이런 새우 종류에 대한 저변 확대, 인식 확대, 그리고 다양한 조리법들이 많이 개발이 돼서 뭐 이렇게 인터넷에서 사 먹는 것도 좋지만 가장 편한 거는 우리 주변에서 횟집이나 이런 데서 쉽게 쉽게 조리해내는 그런 환경에 우리가 가서 먹는 게 가장 편하겠죠. 그래서 다양한 식재료를 조금 더 취급해 주십사 하는 뭐 그런 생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야 겉바속촉. 먹다 보면 약간 우유 맛이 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좀 나요. 약간 살짝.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새우가 프림 탄 맛? 네, 그런 고소한 맛이 있어요.
그 우유 맛이 이 알 때문에 나는 건가 봐.
아, 그러니까 어쩐지 약간 프림이나 밀크 푸딩 같은 맛이 난다 했어요. 이게 아, 그래, 등에 알이 노란 게 있었잖아. 그래서 그랬구나. 처음 알았네, 이런 것도.
태연아!
이건 뭐냐면 이거는 대롱수염새우라는 애야.
튀김이네.
새우가 밀크 푸딩 맛이 난다.
소리 봐.
어때?
부드러워. 겉바속촉.
내일 또 해줄게. 먹고 싶으면. 맛이 괜찮아? 어? <laughs> 먹고 나서 웃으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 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